여보세요?
어, 친구야!
중화요리점입니다. 탕수육을 시키고 싶으면 일 번을, 짜장면을 시키고 싶으면 이 번을.
아, 나 그러면 나 그 깐풍기 일 인분이랑
기다려봐, 안 되겠다.
동굴에서 들린 것 같다, 우가.
기다려봐.
어, 미안하다.
우가? 우가?
나, 나, 나도 모르게 천천히 소리가 났다, 우가.
우가? 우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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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아마도, 아마도 내 소리인 것 같다, 우가.
도망쳐. 여기 유독가스 퍼졌다, 우가.
됐어, 됐어, 됐어.
할 거면 한다고 말하라, 형님.
기다려봐, 기다려봐. 좀 더 극혐.
어!
아!
어!
형님, 여기 밀폐 공간이 형님.
아니, 기다려봐. 입으로 낸 소리니까. 저들이, 저들이 이 소리에 무서워할 수도 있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 같다.
어.
어, 유독가스.
아!
어, 도망쳐.
코끼리 같아, 형님.
아, 남장님 그만 끄라, 우가, 우가.
안 됐다. 여기, 여긴 이따가 좀 사, 냄새가 사라지면 다시 오자, 우가.
알겠다, 우가, 우가.
와.
아우, 아우, 냄새.
됐어, 됐어.
형님, 야생동물 출연한 줄 알았어요, 형님.
됐어, 됐어, 됐어. 오, 야, 연단테 메일왔다.
이거
섬에 독가스가 퍼진 것 같습니다. 말린 도망가십시오. 아, 녀석들이 그럼 우리 소리에 그런 반응이 있었다는 얘기잖아.
독가스를 싫어한다는 거군.
아, 그렇구만.
우와, 더럽다, 우가.
야, 너는 그 방금 설사 나온 소리였어. 씨.
더 싫어할지도 모른다, 형님.
넌 지금 진짜 지렸잖아, 솔직히 얘기해.
잠시만요, 팬티 좀. 아, 됐어, 형님.
아, 쓰렉네, 씨. 일단, 움, 일단 움직이자.
어, 저도 화로.
여기에 금블록은 몇 개 없는 것 같아.
형님, 증거를 남기면 안 돼요.
가자, 일단 움직이자. 가자.
증거를 남겨서는 안 돼.
잠깐만, 우리가 이쪽 방면으로 왔다는 얘기는 옆쪽 방면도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그쪽에 금블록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이동해보자.
저들도 금을 좋아할 거예요.
일단 우리 걸리면 너나 나나 그냥 그대로 끝장이야. 아, 이, 이쪽도 있다.
그들은 활을 쏩니다. 어.
잠깐만, 아까 철블럭 세 개로 게로를 구할 수 있다 그랬었나?
예, 형님.
일단 철블럭 세 개부터 빨리 보고 연다한테 메일 보내서 연다는 블록 뭐뭐 적히나 물어봐봐.
기다려봐요. 카톡 좀요.
까똑 까똑
어, 어. 진짜 걸고 있어요, 보이스톡 지금. 네.
띵띠띵띵 띵띠띵띵띵
어?
띵띠띵띵 띵띠띵띵띵.
보이스톡 어떻게 걸더라? 어, 받았다. 연다야!
예.
이거 스맥 되네? <laughs> 연다야!
예, 예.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야, 그게 아니지 멍청아. 너 나한테 걸어봐. 내 저기 있다 생각하고.
월드님.
아, 띵띠띵 해야지.
땡땡땡땡땡땡땡땡.
잠깐.
어, 월드!
야! 너!
어.
야! 내!
어.
내! 야야!
다시 전화해볼게요. 땡땡땡땡땡땡땡땡. 어, 어,
야! 깨! 떼!
아이, 똥폰! 쭈지폰! 띵! 땡땡땡땡땡땡땡땡.
자극!
우가?
야!
아.
됐어, 그럴 시간 없어. 멍청 빨리 움직여야 돼.
아, 네. 개똥폰.
어이 너.
어, 형님, 불 꺼요, 형님.
우가 너. 손에 들고 있는 거 우가?
오, 오. 어, 아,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 이 네모난 거 뭐냐 우가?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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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거, 이, 이거 해,
아, 여기 없어. 애들한테 있는 거야.
아, 그래요?
핸- 핸드폰.
이건 내가 압수한다 우가. 내놔.
그거 뭐냐 우가 나도 좀 줘라.
일로 와.
야, 족장님 화났다. 족장님 화났다. 족장님 화났다.
맛있는 먹잇감들이 있군! 안 돼! 어이, 손가락 잘린 녀석! 내 먹이가 되어라!
오지마! 오지 말라고! 아!
엔더맨의 힘! 우리 수호신의 힘이다.
오, 우가 우가. 나이스 협동.
어이, 이자를 빨리 데리고 가!
알겠습니다, 우가.
가자.
족장님.
왜 그래?
그리고 제가 놈들한테서 이상한 걸 뺏었습니다 우가. 이상한 네모난 게 있는데 직사각형입니다.
뭔가 그런 거 그냥 가지고 있어. 어디 보관해 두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
카카오톡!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초콜릿인 것 같습니다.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초콜릿.
카카오톡!
우가? 우가 뭐 이상한 게 오고 있습니다 우가!
어, 초콜릿 조심해, 초콜릿.
카카오톡!
오,
뭐 이상한 게 오고 있어요 우가!
에이, 신선하지 못하고 갖다 버려!
카카오톡!
우가? 우가? 클릭 착각.
어, 잠깐만, 뭐야? 왜?
뭐지?
카카오톡. 지금 다 거기에 있어요. 그래. 잠깐만, 일단은 철블럭 몇 개 있어. 아, 이 상태로는 지금 애들 구할 수 없어. 철블럭 더 있어야 돼. 아까 그쪽에 철블럭이 많이 있었는데 원주민들이 메리를 데리고 나갔어. 이런 젠장, 저기 있잖아. 잠깐만.
우가.
일단 옆에, 옆에부터 캐자.
어, 이게 뭐지? 나도 한번 이게 뭐지? 한번 보내봐야지.
헉, 뭐야? 우가 우가? 녀석들도 패드를 누를 수 있다는 얘긴가?
<laughs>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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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그거 뭐하냐 우가?
어, 저 내 핸드폰. 저.
녀석들 어때? 아니, 어떻게 원주민이 일단 일십부터 해야 되겠다. 어차피 저들이 일, 일거나 마나 모를 거야.
우가 우가.
아, 뭐야? 일십 하지 말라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잠깐만.
녀석들은 발전 속도가 빠르다는 얘긴가? 카카오톡! 뭐야, 빨리 봐라 우가?
어,
이거 어떡하지? 너는 누구냐 우가우가? 안 되겠다, 답장을 보내줘야겠다.
우가, 우가. 이거 정말 재밌는데 우가?
어, 나도 그거 한 번만 쓰게 해줘라. 우가 우가.
싫어, 내 거야 우가.
아, 한 번만.
내 거야.
아, 내 뼈다귀 줄게. 한 번만.
싫어, 내 거야. 건들지 마 우가.
아, 뼈다, 아, 뼈다귀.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우가.
쟤 좀 시끄럽다.
아, 아닙니다.
넌 또 왜 친구 먹었어?
쟤 좀 시끄러운 것 같다 우가.
아, 아닙니다.
애니, 애니
어?
야, 저 차단해 얘들아! 저런 건
안 되겠다.
이건 차단각입니다.
차단해야 돼!
우가 우가.
아, 재밌어 보이는데 우가.
빨리 차단하라 우가.
저런 거 평소에 카톡도 보내지 않았는데 갑자기 저런 거 보내면 차단각이야!
완전 아니 족장님, 제가 한번 보이스 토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조조님은 저걸 안, 아십니까 우가?
그래, 한번 해보거라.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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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뭔 소리지 이게?
알람 이상해졌어.
아니, 음이, 음이 참 좋구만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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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우가 우가 우가
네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네, 네, 개, 네. 아, 고객님께 새로운 휴대폰 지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가 우가
고객님 지금 현재 혹시 공일 쓰시나요?
예, 우가.
그럼 지금 그 휴대폰 번호를 공일으로 바꾸시면 지금 새 휴대폰 어, 갤로 바꿔드립니다.
아 진짜 걔 흥흥흥 그걸로 바꿔주나요 우가?
일단 말씀하기 전 본인의 실명 뚝
우가? 우가 여보세요 우가? 여보세요? 야 우가!
미안, 나 데이터 얼마 없어.
야 이런 똥퍼나! 우가? 와!
야, 나도 한 번만 써보게 해줘라 우가.
우가 우가 데이터가 없다 우가.
아, 데이터 없냐 우가? 아, 아, 이런 이런 팔백오십 메가 같으니라고.
데이터 다 썼다 우가. 안 되겠다. 빨리 우가존 찾아라 우가존.
우가 좀, 우가 좀.
빨리 우가존 찾아 빨리.
저기 있다 우가.
우가존 어디 있어 빨리 찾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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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올라와 우가.
어디 어디 어디. <laughs> 빨리 우가존 찾아. 어 여기다 우가존. 우가존을 연결. 다시 우가토크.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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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 너만 사용하냐?
아 스피커 전체 띡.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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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 여- 아 역시 역시 매너.
저거석.
어 우가 받았다.
어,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코딱지 여러분들.
와, 안녕하세요.
끄덕 끄덕 끄덕.
오늘은요, 색종이로 오늘은 코끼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코딱지 여러분들.
어머나 어머나
우가 우가?
우리
우와 우와
우가?
코딱, 우리 코딱지 친구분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어. 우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오 스바라시
어떻게 만들어요, 우가?
어떻게 만들지 우가?
스바라시 우가?
야 빨리 연꽃잎 한 입 하나씩 들어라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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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건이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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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만들 수 있냐 우가?
우가. 빨리 시작해주세요, 코딱지 아저씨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야, 끊긴 것 같다 우가. 야 우가 좀 다시 찾아.
야, 빨리 우가 좀 빨리. 야, 야, 우가 좀 왜 이렇게 안 터져 빨리.
야, 다나나 그 핸드폰 줘봐라. 나 친구한테 전화 좀 해야겠다.
여기 있습니다, 우가.
어 우가 우가 우가.
아, 그래, 잠시만. 이 번호가 뭐였더라? 어, 어.
어, 어.
여보세요?
어, 친구야!
중화요리점입니다. 탕수육을 시키고 싶으면 일 번을, 짜장면 시키고 싶으면 이 번을.
아, 나 그러면 나 그 깐풍기 일 인분이랑 그리고 여기 네 명 있으니까 짜장면 어, 어, 한 개씩 네 개, 어.
우가 우가
아니 나는 곱빼기.
아 저 간짜장으로요 우가.
아, 오케이, 오케이. 곱빼기랑 간짜장이랑 그리고 짬뽕까지.
네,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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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여기, 어, 우가나라 우가족 우가동 우가시 구십육 다시 사 번지, 어,
어, 여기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하우스야.
네, 알겠습니다.
우가 우가.
우가촌 말하는 거죠?
그래, 그래.
네, 우간짜장을 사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달해드리겠습니다. 빽.
오 우가.
역시 역시 편해 편해 우가 우가.
이야 브이 우와 역시.
야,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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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역시 역시. 아, 근데 우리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가?
왜?
우리 누구 잡으려 했던 아니 아닌가?
뭔 소리야? 우리 뭐 하고 있었어 그러고 보니까?
아니야 우리는 짜장면 먹으려고 했어 우가.
아야야, 우리 영, 우리 영꽃님으로 색종이 접을랬는 그 접을랬는데 코끼리 접을랬잖아 우가.
뭐 빨리 다시 우가.
야 그 야 그 그 야 그 코딱지 아저씨 어딨어 우가.
빨리 어딨어? 코딱지 아저씨 빨리 전화해야 돼.
야 빨리 우
족장님 잠깐 핸드폰 좀 빌려주세요 우가.
빨리 우가우가 티비 틀어라.
빨리. 야야야, 우가존 빨리. 우가존 우가존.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우가존이 안 잡혀? 여기 완전 똥이야 여기 완전.
아 저기 가라고 저기 높은 데로 가야 잘 터지지 빨리.
어디 어디? 알겠어. 우가 우가 우가.
근데 우리 뭐 잊은 거 같은데 우가.
뭔 소리야? 우리 잊은 거 없어.
아 진짜?
우가.
우리 아까 시킬 때 단무지 많이 달라 했나?
아 맞다, 단무지.
야, 얘들아,
안 돼, 큰일 났어.
형님, 컨텐츠 정체성을 잃고 있어요, 형님.
기다려봐.
형님, 형님, 저를 구하기 전에 저들을 구해주세요, 형님.
기다려봐. 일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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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자리 누구 있는 개로. 어, 야, 야. 철블럭, 철블럭, 철블럭. 오케이. 만들었어, 만들었어.
우가? 우가?
어, 우가?
잠깐만, 우리 우리 식량하는 곳에 누가 보인다 우가.
이럴 때 카톡으로.
뭔가 움직인다 우가.
그 다음에 철블럭, 금블럭, 석탄블럭.
어?
야, 연다야, 좀만 기다려.
형님!
석탄블럭만 만들면 돼.
저는요, 형님?
너는 열려 있잖아.
안 열리세요, 형님.
어?
저, 저, 제, 재수감 됐어, 재수감.
재수가 오면 다시 설치해주셔야 돼요, 형님.
철블럭, 금블럭, 철블럭.
입금해줘요, 형님, 빨리.
미안하다. 금블럭이 두 개고 철블럭이 한 개야.
형님!
따라와.
우가 우가. 내가 지금 우가톡 보내고 있다.
형님 아까부터 그 카톡 소리가 들립니다.
야, 숨어.
우가. 어.
야 여기. 어우 나 진짜.
얘들아!
예.
인간은 또 사라졌다!
아 맞다, 우리 사람 잡으랬어. 뭐 뭘? 아우.
안 되겠다. 핑. 우가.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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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우가. 아니 이러다 우리 저녁 언제 먹어 우가?
아이씨, 치킨 갖고 놀 거야. 치킨 갖고 놀 거야. 기다려 우가.
아 그래도 아 어 디저트 먹기 전에 어? 아니,
어느 순간부터 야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먹을 일, 야 우리 먹힐 일이 없어지고 있어 형님.
안 되겠다. 아니다, 그냥 지금 메리를 먹자.
야 그럴 거면 너희들은 통화료 내, 통화료.
아니 기, 아니 기다려보세요.
누가 또 사냐고 이거.
잠깐만요.
어이 메리, 이번에는 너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오른쪽 불 드릴게요. 오른쪽 불. 죄송해요.
이번엔, 이번엔 당신의 똥집을 먹어주지.
발가락을 먹겠다.
안돼.
잠깐만, 길이 어디였더라?
어디 어디 어디. 길을 잃은 겁니까?
죄송해요. 아껴놓은 오른쪽 불 드릴게요.
아니야, 이쪽, 이쪽 근방에 있을 거야.
아니야, 나는 난 나는 똥집을 먹을게.
아 제발.
억울하는군.
제발 이러지 마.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돼, 이쪽으로 가면.
가운데 발가락은 내 거야.
아,
어? 버렸어요, 마인.
야 메리 우가.
어.
네 핸드폰 내놔 우가. 얘 데이터 다 썼어.
안돼. 얼마 전에 개통했단 말이야.
야 안 내놔? 빨리 내놔.
얼마 전에 개통했단 말이야.
야 뺏기 쓱.
아 안돼 갤럭시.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으로 가자.
여기 뭐 여기 뭐예요? 뭐 하는 곳이야?
이쪽 원주민들이 이, 이곳에서 광사, 광, 광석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캐는 것 같아.
광사. 와.
일단은 자네한테 어, 철 네 개랑 요거랑 요거 줄 테니까 빨리 만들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메리랑 연다까지 하면서 빨리 가자.
우가 우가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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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우가 우가.
우가 우가.
녀석은 시력이 안 좋은 것 같아.
우가 우가.
냄새로만 냄새 냄새로만 다니는 것 같아.
방금 방금 뭔가 찌릉내가 났다 우가.
좀 씻어라 우가.
아 미안하다 우가.
안 되겠다. 잠깐만. 귀 좀 감고 귀 좀 감고 있어.
아 여기까지 냄새나.
우와 우가.
어 왜 무서운지 알겠어 우가.
진짜 진짜 더럽게 더러운 소리가 들려. 어,
어우 또 떨어질 뻔.
우가 우가.
남아있는 청각마저 쓰러질 것 같다 우가.
연다가 쓰러졌어. 연다가 쓰러졌어. 여기 아저씨네.
효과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가 있는데요?
효과 이거 이거 아까 아까 아까도 효과 봤었던 거야.
진짜?
아, 내가 이래서 근처 나무 많이 심자 했지.
와.
야, 안 되겠다 야.
야, 난 용, 야, 나 용이 승천하면서 똥방구 꾸면서 날아간 줄 알았네. 야,
쟨 잡혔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모르겠습니다.
까똑.
야, 방독면 써라.
방독면도 알아 그들은?
쓰자, 우가.
<laughs> 우가.
진짜 고도로 발달한 문명 같습니다.
군대를 갔다 왔나봐.
그렇군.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갑자기 화가 난다 우가. 우와.
뭐 하자, 우가.
우가 우가.
아, 이게.
안 되겠다. 필살기 전화 걸기를 해본다.
안 돼.
어, 설마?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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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어, 여기.
오, 오, 오,
가.
형님, 제가 목소리 변조할 수 있습니다.
가 우가
그래, 너 너가 받아.
보이스톡 목소리 변조 있지 않습니까?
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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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받아. 지금도.
여보세요?
우가 우가?
우가?
여보세요?
뭐야, 뭐야, 뭐야,
넌 누구냐 우가?
이거 뭐냐, 우가?
뭐야,
너네 누구니?
야, 걔 뭐야?
뭐야.
우가 우가
야야, 야,
뭐냐, 뭐야?
목소리 이상해.
신종 신종 보이스피싱이야. 끊어, 끊어, 끊어.
보이스피싱이야? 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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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아, 끊어, 끊어, 통화로 나가, 통화로 나가, 끊어, 끊어, 끊어.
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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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오, 야, 위험해.
아,
됐어, 잘했어.
야, 그럼 뭐지?
우리, 우리 그냥 빨리 잡자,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야, 보이스피싱, 야, 위험했어. 야, 우리 큰일 날 뻔했어.
그거 좀 버려라, 이제, 우가.
싫어, 이거 은근 재밌어.
아, 진짜?
석, 석탄 있으십니까? 석탄?
석탄 두 개 있어, 두 개. 석탄 블럭을 만들어야 되네. 큰일 났네.
그러니까요. 석탄이 안 보입니다.
잠깐만, 일단은 그 철블럭 네 개. 철블럭 두 개만 더 있습니다. 두 개. 목재로 하자, 목재. 빨리 철로 안에다 철로. 빨리 빨리 빨리. 너, 너, 너 목재 다 먹었어, 빨리.
야, 너, 야, 남장, 우가.
야, 너가 여기서 만들고 알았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주위에서 아까 그 방사능 냄새나 우가.
제가 만, 만, 만들겠을게요.
남자님이 안 씻은 것 같다, 우가.
아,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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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니야, 항상 내 주변에서 똥 냄새 나지만 이건 차원이 달라. 응.
네, 자.
저, 자본이 다른 정도야?
소리 달라.
우가, 우가.
안에 이상한 게 있다, 우가.
어허.
왜 이게 안 보이지, 우가?
어, 뭐야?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야, 얘들아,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이상한 것들이 깔, 막 깔려있어.
뭐냐, 우가, 우가.
안 되겠다. 띵디딩띵
어, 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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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띵디딩
잠깐만, 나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잠깐만, 저, 전화 왔어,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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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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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딸깍, 여보세요.
띵디딩띵. 아직도 식당을 찾고 계시나요? 안락한 분위기, 친절한 서비스, 오늘의 특선이 버섯 샤브샤브 회원 특별가 삼 인 기준 만 구천구백 원. 배를 눌러 주무신 천 원의 할인, 할인 혜택까지 돌아갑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야, 야, 벨 눌러, 벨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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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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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눌렀어, 나 눌렀어, 나 눌렀어.
야, 그 보이스피싱이야, 보이스피싱이야.
야, 근데 나 눌렀다.
어, 어,
일 번을 누르셨습니다. 지금 바로 깍두기 무한리필까지 배달됩니다. 주소를 적어주십시오.
야, 야, 야. 여기가 어 우가 우가촌 우가동 우가시 우가역 삼 번 출구
미, 밀린 오도.
우가 하우스.
우가하우스네 입니다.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
대박, 대박.
내일 오전 열두 시까지 배달이 완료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오, 대박, 대박.
어, 여기까지 좀 빨리 오네, 우가.
택배 왔습니다.
우가, 우가.
어?
어, 야, 벌써 왔어.
어, 뭐야, 뭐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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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 왔어, 어디 왔어, 어디 왔어.
그 사, 상자를 열어보시면 선물이 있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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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상자 상자가 어디 있어?
우리 우리 집에 있나 보다. 집에 있나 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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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가자 가자 가자. 우가 우가 우가.
아싸.
아싸.
아 패딩 아 패딩도 갖고 싶어.
야 깍두기 무한리필이래 대박.
잠깐만 안 되겠다. 뚜루룬 뚠.
어, 야 또 전화 또 전화 왔어.
빨리 빨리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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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딸깍. 여보세요.
짱구 액션 가면 삼 종 세트 파격 구성 견고한 소재 엄마 아빠 아이가 함께 쓰는 짱 액션 가면 삼 종 세트 배달로 주문 시에 짱구의 엉덩이 춤은 서비스로 보여드립니다.
야, 사, 야야 짱구 엉덩이 엉덩이 춤
야 구매 눌러 구매 눌러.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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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내일 오전 열두 시까지 배달이 완료됩니다.
와, 와 뷰티풀 우가.
야 대박 대박.
야, 야 액션 가면 내 거다.
야, 야, 짱, 야 짱구 엉덩이 내 거다 우가.
어 족장님 왜 그러십니까?
야 게로야.
얘들아.
보낼 것 같습니다.
게로야.
이제 슬슬 배고프지 않느냐?
다 만들었어. 다, 다 만들었어. 일단 가야 돼.
뭐가 될 것 같습니다 우가.
빨리 그 철블럭 만들었어?
슬슬 검은 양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왜 나야? 나 껌에 맛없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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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연다 먹어 연다 살 많아. 비상식량이야.
아니야 나 다
얘들아 좋은 생각이 있다.
뭔가요?
검은 양에 반을 잘라서
아 여기 야! 야 여기 전화 박스 줄게. 이거 시켜 먹어.